네, 의정부시갑 출신 오영환 의원입니다. 먼저 세 분의 경찰청장님 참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국정감사 준비하시는 것도 노고가 많으셨습니다. 네, 일선 민생 치안 안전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경찰관님들의 노고가 얼마나 예, 힘드신지 저도 곁에서 같이 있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. 특별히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요. 대전지방청장님께 먼저 질의드리겠습니다. 올해 구월까지 그 음주 교통사고가 삼백이십구 건이라고 들었거든요.
예.
근데 전년 대비 동일 기간 대비 스물여덟 건 증가했다고 들었습니다. 사망자도 한 명 더 늘었고요. 혹시 코로나십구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음주 단속 이 자체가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까?
아무래도 조금 영향을 아마 받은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뭐 그렇게 많이 하락하진 않았고 단속 건수가 소폭 하락한 거는 확인이 되는데요. 최근 오 년 동안 음주운전 재범률이 사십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는 등 이 음주 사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혹시 특별한 대책 같은 게 마련되고 있나요?
어쨌든 음주운전 재범에 대해서 이제 도로교통법 개정 내용이 이 처벌 강화하는 쪽으로 마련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홍보를 강화하고 아마 언-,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지금 정리가 됐기 때문에 아마 연말까지 좀 상시 단속 체제를 좀 구축할 계획입니다.
음, 예, 알겠습니다. 대전청장님, 그런데 이 대전에 총 육천팔백여 건이던 교통사고가 작년까지 팔천이백 건으로 늘어났거든요. 근데 그중에 과속으로 인한 사고는 그렇게 높은 비율은 아닙니다만 혹시 이런 소문 들어보셨습니까? 대전에서는 레이싱을 해도 단속에 걸리지 않는다. 이 언론에도 나왔던 바 있지만 이 지난 구월에 이 계룡 일, 이 터널 입구에서 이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속도로 달리는 이런 경주 이 소식이 있었잖아요. 결국 이 경찰청에서 육십이 명을 입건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좀 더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경찰이 먼저 이 파악하고 수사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주민들이 경주 굉음에 시달리다가 제보를 해서 신고하고 이렇게 단속된 게 맞습니까?
아마 그 일일이 신고는 한 네 건 정도 있었고 또 우리 그 수사관들이 그 자동차 그 경주 유괴범자한테 첩보를 입수해가지고 그 부분이 아마 통합이 돼서 아마 기획수사가 착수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아, 네, 이렇게 에스엔에스 상에 이렇게 소문, 소문까지 날 정도로 이렇게 좀 느렸, 그 느렸던 데에는 저는 이 단속 건수가 이천십구 년에는 삼만 건 수준이었는데 이, 올해는 이제 이만 팔천여 건으로 화-, 화-, 많이 주-, 한 사천여 건이 줄었거든요.
예.
혹시 이것과도 연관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백팔십 킬로미터면은 거의 기차 수준 이상인데, 예, 단속 당시에 편도 이 차로 터널이 모두 점거되고 이런 참 아주 위험천만한 사고, 이런 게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대전청장님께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길 바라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다음은 좀 사격 관련해서 하나 질의를 드리고 싶습니다.
올해 사월에 이 감사, 경찰청 감사에서 이 사격 성적 저조자에게 총기 지급 제한 규정 이 미준수에 대한 주의 요구 통보 받으신 바 있으시죠?
예, 있습니다.
네, 저는 그 일부 뭐 전, 그 저조한 사람들이 그렇게 높은 비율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저조한 분들의, 저조한 그 외근 경찰에 대해서 총기 지급을 제한하도록 하고 있는 규정을 어긴 것은 조금 문제가 된다고 보거든요. 네, 그리고 이 경무과에서는 이런 것들을 분명히 그 정례 사격 점수를 통보하도록 돼 있는데 통보도 안 했고, 통보를 받았는 대로 총기를 지급했고, 사실 우리나라가 총기 청정국으로 이렇게 좀 알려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매년 실제 실탄 사용 현황은 계속 늘어나, 그 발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저는 이 일부 그 사격 능력이 저조한 사람들을 탓할 게 아니라, 물론 그분들을 위한 이런 이 사격수 향상 과정도 지방청에서도 또 경찰청 인재개발에서 시, 시행은 하고 있잖아요. 저는 그분들에 대한 뭔가 불이익을 줘야 된다 이런 것은 전혀 아니고, 거기에 대해서 이 규정만큼은 준수를 해야 한다, 그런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.
예.
과거에는 이런 불이익이 있었는지 뭐 대리 사격하고 이런 참 납득하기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원래 이제는 그런 것도 거의 근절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세 분 지방경찰청장님도 아무도 그런 경우 없으셨죠? 작년, 작년에는 제가 파악한 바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또 울산이나 광주의 경우 이 사격 저조자 비율이 좀 십 퍼센트가 삼 년 연속해서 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지만, 우리나라가 아무리 사-, 총기 사고가 적다고 해도 이, 이분들이 조금 더 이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사격수를 향상 과정에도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기울여 주시고, 이 아주 위험천만한 흉기가 있다든지 이런 데서 실탄 사용이 실제로도 매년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만큼 만약에 대비해서 이런 의욕을 좀 더 북돋을 필요는 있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울산 경찰청장님께, 아까 제주경찰청장님께 그 데이트 폭력 관련해서 통계를 여쭤봤더니 그 통계에 약간 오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울산 경찰청장님께 좀 질의 드리기 전에 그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만, 예, 이상이 없다고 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어, 최근 오 년 동안 울산 지역에서의 데이트 폭력 검거율이 상당히 높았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팔월까지의 검거율이 절반 아래인 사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, 이 검거율이 급격하게 떨어진 이유 혹시 다른 게 있습니까?
예, 그 내용 중에 상당수가 그 상담 반려라고 해서 그 범죄 혐의되지 않는 단순 이성 간의 고민이나 이런 말다툼은 일단 우리가 피해 내용을 충분히 들어주고 이래 하다 보면은 본인들이 처벌 의사를 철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것이 상대적으로 많이 이 늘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
네, 아까도 그 네 분의 경찰청장님께도 말씀드렸지만 데이트 폭력이란 것이 이 피해자에게는 어쩌면 가해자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음으로써 가장 두려운 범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최근에 경찰청장님 많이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엄격하게 처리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